그냥 밑으로 툭 떨어뜨리면 돼요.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한명숙 총리는 오늘 오전 10시 평택 미군기지 이전과 관련해 불법 시위를 자제해 줄 것을 내용을 하는 대국민 호소문을 발표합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만 할게요. 시작.
한명숙 총리는 오늘 오전 10시 평택 미군기지 이전과 관련해 불법 시위를 자제해 줄 것을 내용으로 하는 대국민 호소문을 발표합니다.
예, 그런 식으로 편안하게 가면서 감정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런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자, VJ는 아까 뉴스톤하고 또 다르죠. 아나운서가 조금 아까 똑같은 아나운서가 그렇게 뉴스를 하고 만약에 이걸 한다. 근데 달걀도 찌고 사람도 찌는 찜질방, 피로 풀고 스트레스 푸는 곳에서 돈독한 모임의 장소로까지 이렇게 읽으면 안 되겠죠. 톤을 좀 높여야 돼요. 자, 이 오리지널이 저 뒤에 계세요. 네. 좀 앞부분만 좀 잠깐 해주실래요? 들어보세요.
알겠습니다. 달걀도 찌고 사람도 찌는 찜질방. 피로 풀고 스트레스 푸는 곳에서 돈독한 모임의 장소로까지 사랑받는 찜질방이야말로 이 시대 새로운 문화 코드로 확고히 자리 잡았다.
예, 너무 잘하시. 박수. 원래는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요. 저는 또 이런 거를 또 김효석 대표님한테 배웠거든요. 예. 김효석 대표님은 그 저기 보셨죠? 전단지가 아니라 그 저기 나간 거. 예. 예. 거기에 보면 그 성악 스승이라고 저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저는 성악 스승이고 또 김효석 대표님은 저의 그 이 강사 스승이에요. 예. 그래서 책 잡히지 않으려고 제가 안 한 거예요. <laughs> 예. 예. 여러분들도 한번 그냥 해볼까요? 자, 그런데 여기 주제가 뭐예요? 찜질방이죠. 찜질방에 악센트를 더 주고 찜질방을 더 크게. 시작.
찜질방. 피로 풀고 스트레스 푸는 곳에서 돈독한 모임의 장소로까지 찜질방이야말로
야, 진짜 이렇게 김효석 대표님이 한 거 그대로 이렇게 따라 하시네요. 굉장히 습득력이 좋으세요. 어떻게 보면 뻔뻔한 거죠. 잘 못하거든요, 이런 거. 예, 좋게 얘기하면 습득력이 좋은 거고 안 좋게 얘기하면 뻔뻔한 건데 하여튼 뭐 잘하셨어요. 자, 이제 시간이 없어서 이거는 그냥 오늘 말씀만 드리고 넘어갈게요. 그 말이 빠른 사람이 있고요, 느린 사람이 있는데 1분에 320단어를 내가 읽을 수 있으면 가장 적당한 템포예요. 300 안쪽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말의 속도가 너무 느린 거고요. 350이 넘어가게 되면 말의 속도가 너무 빠른 거예요. 그럼 전달력에서 많이 떨어지겠죠. 너무 느리면 듣는 사람이 굉장히 지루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템포가 300에서 350 안에만 들어오면 되는데 될 수 있으면 320에 맞춰서 읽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말할 때도 그 속도로 하면 좋다는 거죠.
자, 생동감 있게 말하기. 땀방울이 맺힌 선수들의 모습은 진한 감동을 줍니다. 이렇게 해서 강조를 해도 되지만 땀방울이 맺힌 선수들의 모습은 진한 감동을 줍니다. 이렇게 작게 했을 때도 강조법이 돼요. 그리고 포즈 활용을 하면 더 강조가 되겠죠. 여러분, 그냥 들어보세요. 여러분, 좋은 목소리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연습하십시오. 이것과 여러분, 좋은 목소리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연습하십시오. 확실히 다르죠. 그래서 포즈는 내가 강조하고 싶은 말 앞에 포즈를 두면 그 다음 단어가 굉장히 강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것까지 좀 아시면 좋겠고요. 자, 대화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어요. 원수되는 대화, 멀어지는 대화, 다가가는 대화가 있는데, 자, 아내 역할을 좀 결혼하셨나요?
네.
예, 아내 역할, 남편 역할을 한번 해볼게요. 원수되는 대화예요.
마이크를 좀 드릴게요. 네.
시작.
당신 어제 몇 시에 들어왔어?
1시인가?
내가 12시까지 들어오라고 그랬고 했지?
아이, 뭐 12시나 1시나 똑같지 뭘 그래?
뭐? 똑같아? 어떻게 똑같아? 약속을 했으면 지켜야 될 거 아니야?
야, 내가 애냐?
내 애면 예쁘기라도 하지. 아유, 지겨워 죽겠어.
아우, 짜증나, 짜증나. 됐어, 됐어!
어디가? 나 아직 말 안 끝났는데.
뭐 이렇게 잘해? 아니, 저 오늘 이분들 처음 봤거든요. 앞에 앉아서 그냥 저 시간이 없어서 빨리 시켰는데, 이야. 그러니까, 자, 이렇게 아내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때요, 기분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상당히 안 좋죠.
네.
예, 상대방의 말에 즉각적으로 반복하거나 비웃게 되면 무시당한 느낌, 그리고 분노가 막 생겨요. 자, 이건 뭐, 넘어갈게요. 멀어지는 대화. 다가가는 대화 한번 해볼게요. 해보세요.
요즘 너무 지치고 힘들다.
여보, 힘들지. 내가 보기에도 지치고 힘들어 보이네.
예, 이렇게 지쳤던 사람인데 와이프가 한 거 하나도 없어요. 말 몇 마디 했는데 관계가 이렇게 바뀌잖아요. 예. 상대방의 말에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그러면 두 사람의 사이가 굉장히 좋아지겠죠. 또 보면, 자, 한 김에 다 하세요. 시간 없으니까.
여보, 나 달라진 거 없어?
달라지면 뭐가 달라져? 쓸데없는 소리하고 밥이나 줘.
자, 굉장히 기분 나쁘죠. 말 때문에 이렇게 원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거는 이제 김효석 대표님한테 배운 건데, 자, 한번 해보세요.
여보, 나 달라진 거 없어?
뭐가 달라졌을까?
나 머리 했다.
아, 머리 했구나.
어디서 했게?
어디서 했는데?
요한 미혈장원에서 했다.
아, 요아 미장원에서 했구나.
얼마 주고 했게?
얼마 주고 했는데?
5,000원 주고 했다.
아, 5,000원 주고 했구나. 아, 정말 싸게 했네.
자, 이 두 사람의 관계는 어때 보여요? 좋아 보이죠? 근데 남편이 한 거 뭐 있어요? 와이프가 한 얘기 그대로 따라한 거잖아요. 이걸 복사화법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남편들은 나갔다 오면 진짜 집에 오면 말하기 싫어지잖아요. 힘든 것도 있지만 남자들은 하루에 10,000단어 이상 쓸 수가 없대요. 근데 여자들은 25,000단어를 써야 되니까 집에 하루 종일 그냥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남편 오면 써야 되는 거예요. 써야 되는데 남편은 힘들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TV 보면서도 얘기하고 멸치를 따면서도 멸치랑도 얘기하고 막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남편들이 이렇게만 그냥 맞장구만 쳐줘도 예, 관계는 굉장히 좋아질 수 있다는 것이죠. 자.